조면에서 또 앞쪽에서는 치골 결합부 쪽에서 내려오는 심부 쪽으로 내려오는 대내전근을 좀 의식해서 이 포즈를 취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좌골 조면을 압박하게 되고, 그 다음에 내측부는 심부압을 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회전을 줍니다. 대퇴를 안쪽으로. 예, 안쪽으로 어, 회전을 주면서 압은 직하방으로 해서 심부 근육이 에, twisting 되도록 압박을 합니다. 자, 수장으로 하기가 힘들면 이제 전완을 이용하시면 돼요. 전완은 고정시켜 놓고 다리만 내회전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좌골 조면하고 다리가 만나는 둔화선은 예, 압을 줬다 뺐다 하면서 펌핑을 하면서 심부 근육을 자극을 하시고요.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리는 내회전을 가속시킵니다. 자, 앉은 자세에서 앉은 자세에서 가게 위치를 잘 잡고요. 대퇴를 내회전시키면서 예, 전완으로 압박합니다. 한 스텝씩 이렇게 올라오시면 되고요. 좌골 조면은 슬개 건이 이제 이 주두에서 느껴지게 되는데 그 안쪽으로 예, 대내전근이 있기 때문에 같이 함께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아래에서 위로 스트레이트로도 하고요. 이때도 내회전을 시켜가지고 대퇴를 내회전 시켜가지고 장력을 유지시킨 상태에서 마사지를 해야 됩니다. 그냥 하게 되면 슬개근만 마사지가 돼요. 표층에 있는 근육만 마사지가 되고 대내, 대내전근, 내전근은 자, 예, 마사지가 안 됩니다. 반드시 회전을 시킨 상태에서 장력을 걸어놓고 크로스 체인 상태에서 마사지를 해주셔야 돼요.